그리고 들어오면 밑으로 들어가서 잡아줄 때 다리가 들어가요. 그리고 아니 그립을 하지 못했어 이렇게. 그러면 손을 한쪽으로 대각선으로 놔줘요. 이렇게 펀칭 패스처럼 뭐 걸어주고. 그래서 베이스 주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잡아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기무라 그립식으로 잡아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팔꿈치로 언더 하면서 바닥에 댈 수도 있죠. 근데 중요한 건 이 다리를 저는 항상 이렇게 잡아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꼭 이렇게 꽉 잡지 않아도 그냥 대주기만 해도 상대가 바둥거리다가 knee kick으로 얼굴 찰 일이 없어요. 이렇게 잘못하면 이러다가 reverse로 mount, side mount 하면은 무릎에 맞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게 좋고, 또 S grip 여기서 S grip 만들어서 이렇게 해줘도 좋고, 이런 경우는 다리 들어가서 다리 들어가 full mount 되죠. 이해되죠? 이렇게 이런 것도 할 수 있고. 그래서 일단 힘을 쓸 수가 없으니까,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turtle로 갈 수 있으면 예, 백 테이크가 되게 편하죠. 여기서 다리 놓고 잡고 잡고 이렇게. 그리고 팔 뭐 보통 여기서 choke, back take에서 choke 하려고 하는데 choke 하지 마시고 이것도 알려드릴게요. 굉장히 잘 돼요. 그냥 key lock이에요. Key lock. 이쪽 어깨. 무슨 말이냐면 백을 백, 자, 놓지 말고, 자, 백을 잡았을 때 이 팔만 당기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하면 다 따라오죠. 그래서 submission이 안 나오죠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여기서 내가 이 팔까지 다리로 seat belt로 같이 묶어주고 이렇게 상대가 넘어갔을 때 armbar를 거는 게 아니라, armbar하면 이렇게 잘 안 나와요. 물론 이렇게 잘 걸면 나오지만 초보들이 할 때 되게 쉬운 게 이 그 어깨 쪽 key lock 공격이에요. 잡아주고 그냥 내 체중으로 안아서 상대 뒤쪽으로, 옆쪽으로 가면 안, 안 나오니까 상대 뒤쪽으로 당겨주는 거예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. 잘 보이게. 네. 자, 이렇게 하면 훨씬 잘 보이죠? 자, 여기서 옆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armbar 잘 안 나와요. armbar 안 나와요. 붙어도. 그래서 armbar 하려면 팔꿈치 껴야죠. 겨드랑이. 자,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잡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상대가 초크를 방어를 잘하면 초크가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어 이렇게 실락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다시 오늘 포인트는 뭐냐면 더블 언더예요. 노기에서는 더블 언더를 많이 하면 체력 소모가 많아서 힘든데 이거를 진짜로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페이크를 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상대가 막 팔을 당기고 막 자, 잡으려고 해보세요. 밑으로 내려가면 잡을 수가 없죠. 그쵸? 굉장히 편해지죠. 초크도 잘 안 걸려요. 팔이 밑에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죠. 슬라이드로 다리 세우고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죠. 음흠. 여기서 하다가 슬라이드, 이런 식으로. 물론 지금 이걸 하려는 건 아닌데 다른 공격이랑 연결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또 더블 언더를 하려고 이걸 내리고 있어요. 내리고 있는데 상대 다리를 들어요. 그치? 그러면은 여기서 앵클 락을 들어가죠. 이런 식으로. 자, 우리 앵클 락 들어갈 때 양손으로 잡지 마시고 이쪽 다리가 저를 밀으면 안 되잖아요. 밀어봐. 네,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 다리 치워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치워주세요. 그냥 방향만 설정해 주시고 이쪽 언더판 다리가 훅을 걸고, 그리고 체중으로 이거 한 손으로 충분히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이 사람 다리가 뺄 수 없어요. 이런 상황이면 그냥 한 손으로도 리버스로. 근데 보면 발목이 전혀 꺾일 수는 없어요. 그냥 오픈된 거예요. 이건 반칙이 아니에요. 트위스트가 아니라고. 왜? 제 몸 자체가 보시면 그냥 여기서 더 돌아갈 수가 없죠. 그래서 그냥 물려있죠. 이렇게. 제 몸이 숙였, 숙였어도 다리는 더 이상 돌아가지 않아요. 그냥 압박이 더 세진 거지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네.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죠. 여러분이 실력이 되시는 만큼 따라 하시면 되고, 만약에 어 나는 이거밖에 모르겠다, 더블 언더, 그럼 거기까지만 하시면 돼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쪽으로 놓고 여기서 더블 언더 할 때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너무 힘들죠. 자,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결을, 결을 따라가면서 페이크 줘야죠. 그럼 다리 막죠. 이해되죠? 다리 오고 패스하고 또 다리 막고.
여기서 계속 공격을 하다 보면 상대가 되게 힘들겠죠. 그쵸? 계속 한쪽으로만 누르고 이렇게 공격하면 안 되고, 다시 상대 힘 주면 반대편으로 들어가죠. 그러면 목 뒤에 잡죠. 지금같이 팔이 넘어간 경우는 너무 좋죠. 이러고 있으면 그냥 백 테이크죠. 몸 다운해서. 이해되죠? 그냥 여기서 그냥 seat belt 잡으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안, 잡으면 안 되고 밑으로 다운하세요. 땅에 벨리 다운. 몸, 몸이 딱 붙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seat belt로 이렇게 들어가죠. 다시 하나, 둘. 그럼 아까 그 공격 패턴이 또 됐죠. 팔이 하나 남죠. 물론 여기서 초크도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아까 배운 거를 다시 하자면 이렇게.